돼? 저번엔 밤에 와가지고 잘 안 보, 모르겠는데. 아니야, 뭐 가다 보면 보이겠지 뭐. 그래, 북서쪽만 잘 감지해서 가면 돼. 인지해서.
ああ、君。
すいません、陳大臣に会いたいんですが。
お名前は？
葉月と言います。
陳大臣から連絡を受けておりませんので、申し訳ありませんが、お通しできません。
아니, 전화했잖아 어제. 야! 야! 야, 이 새끼들아. 전화했잖아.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들 저, 어, 공중전화 있다. 다행이다. 그걸 지켜보는 너. 아, 다행이야. 다시, 설마 다시 버스 타고 돌아가야 되는 줄 알았잖아. 이제 나도 번호 외우겠어. 어. 시청자들도 외우겠고. 아, 오육사였나? 어, 다시 오. 아, 이건 되는구나. 처음부터 다시 눌러야 되는 줄 알았네.
체험 극과 극.
아, 어, 얼음 얼려놓은 거.
も しもし。
母なる地。
어, 이번엔 안 틀려, 동료.
我が友。
父なる天。
九つの竜。
第八倉庫だ。
陳大臣をお願いします。
失礼ですが、そちらは。
葉月と言います。
お待ちください。
何の用だ。
ああ。
なぜ来なかった。
すまない。
왜 안 왔냐고 뭐라 하네.
まあい い。まだ来る気があるのなら、さっさと来い。
わかった。
아니, 그러니까 왔는데 막았다고, 네 아픈 새끼들이. 어? 야, 너 누구야? 네, 안녕하세요.
ああ、ちょっと。
すいません、陳大臣に会いたいんですが。
お名前は？
葉月と言います。
ああ、それなら伺っています。どうぞお通りください。
야, 엎드려. 아, 네. 몬스터헌터 재밌죠 뭐. 자, 이 팔 번 창고. 또 지나가다 경비원 만나면 또 나 잡아 쳐, 쳐넣는 거 아니겠지? 더, 그, 그러진 않겠지.
これが鳳凰鏡。
그래, 봉황경이야.
まさしく幻の灯火緑石。
蘭亭はなぜ竜鏡だけを？
父上が鏡をにまいとも持っていたとは知らなかったのだろう。
二枚の鏡。
かつて修験達が私に語ってくれた。竜と鳳凰が出会いし時、天と地の扉が開かれ、雌雄が大地によみがえるという。
치요가?
私有？
치요? 아즈망가 대왕의 치요?
この世のすべてを食らい 尽くすという中国の伝説の怪物だ。
여기로 이걸로 날아다니는 애?
蘭亭はにまいの鏡を使って何かをやろうとしている。
一体何を？
それは私にもわからん。しかし、その鏡は手 放してはならん。
그렇긴 한데 전 이거 안 했어요. 그때 게임 못했으니까.
気づかれぬよう注意しなさい。
돈이 없어서 게임을 못, 게임기를 못, 게임기가 없었기 때문에.
見つかっ たらお前の命はないということだ。
응? 오케이! <laughs> 골룸. 어, 아니 이런.
しまった。
오호, 오호.
鏡にまい、蘭亭様喜ぶ。
여러 커브.
そうか、ハズキ、そのボタンを押せ。
핫. 캐.
覚えてろ。
<laughs> 뭐야? 나 싸울 줄 알았는데. 내가 뭘 본 거지?
助かりました。
マッドエンジェルスの手先でしょうか。
매드 엔젤스는 뭐야?
マッ ドエンジェルス。
俺たちと対立関係にある組織だ。知らない連中さ。
<laughs> 그런 이름 왜 이래?
あれは私有門の息のかかったものだろ
私有門だって。
私有門とマッドエンジェルスはつながっている。
う。おそらく彼らが蘭亭を 手引き した のだろ
아니 아무리 그래도 아무리 옛날 게임이지만 장면 센스가.
じゃあマッドエンジェルスを探れば蘭亭にも。
いや、奴はもうここにはいないだろ
蘭亭はどこへ？
뭐 중국으로 갔겠지. 중국 사람이니까.
う。おそらくすでに香港へ。
홍콩. 그래, 팔십육 년도니까.
香港。
그래, 그 아까 그 란티란 놈
頼みがあります。
頼み？
불법 체류자였어.
何かな？
行かせてください、香港へ。
う。行ってどうする？
蘭亭を見つけ出す。
가서 복수 잡아야지. 어.
そして、
やめろ。お前では蘭亭には勝てない。
なんだと？
やめなさい。
俺は親父の敵を討ちたいんだ。
ふん、ご立派なことだな。だがお前に勝ち目はないぞ。
じゃあお前ならどうするんだ。もし目の前でこの人が殺されても黙っているのか。お願いします、香港へ。
悪いが協力はできない。行くぞ、気象。
待ってください、陳大臣。
命を粗末にするものでは ない。
그래, 복수에 네 인생을 낭비하지 마라. 이게 진짜 드, 이게 맞는 말인데. 중요한 걸 보지 못하는구나.
私有門ですか。うーん。
음.
で、蘭亭は？香港に向かったらしい。香港。
그래. 뭐야, 벌써 밤 됐어? 아니, 너도 눈, 눈은 살짝 뜨고 눈꺼풀이 다 안 감기는구나. 어, 뭐야. 이벤트 시 때문에 밤이 된 거죠? 뭐긴. 어우. 맥민이나 좀 새, 새 거가 나왔으면 좋겠다. 빰빰빰. 그래서 이제 난 어떻게 해야 하니? 뭐 나가면 이벤트 씬인가? 요코스카 통장. <laughs>
香港は無理か。
아니, 아니 집에서 유산 상속도 안 했어? 역시 이 내상이 다 착복하, 다 먹었구만 이거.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어. 이 내상이 다 먹었어. 어딨어? 이 내상. 이 내상. 이 내상 어디 갔어?
大切に使わないとな。
이 내상 설마 이렇게 나올 줄이야. 아니 그러니까 이 내상, 이 내상 아버지가 남긴 통장 이, 이 부동산만 팔아도 솔직히 나오겠다. 꽤 돈 꽤나 나오겠다. 네, 홍콩 방한한 전이죠. 게임 자체도 이 구십, 개발 당시에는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였으니까 뭐 거의 뭐 어. 이 내상 야 솔직히 돈 있잖아. 갈 수 있잖아. 이 내상, 이 내상, 이 내상 어디 갔어? 이 내상? 어 있다 이 내상.
稲さん、いろいろありがとう。
아니 가, 고마운 건 고마운 거고 돈 야 빨리 내놔.
いえ、旦那 様の形見ですから大切にしてください。
주세요 돈. 저한테, 저한테 제 앞으로 된 돈 주세요.
ああ、わかってる。
お探し物が見つかったのですから、そろそろ学校の方もしっかりとしていただかなくては。
아, 이런.
ああ。
안 되겠군. 공부하란 말엔 이길 수가 없어. 꺼.
香港か。一度、福さんに話してみるか。
그래, 후쿠상 그 삼 년 동안이나 학원비를 내, 낸, 내준 호구야. 분명 있을 거야 돈이. 호구니까. 삼 년 동안 이것만 가, 이거, 이거였나? 이것만 삼 년 동안 아버지가 뻥치 구라치고 이것만 가르쳐줬는데 이것만 한 형이야. 아니,
練習してみるか。
아니 안 할 거야. 후쿠, 후쿠상. 이름도 후쿠야. 후구상이잖아. 후구상. 후구상 어디 갔어? 후구, 후구씨, 후구형. 후구. 후쿠하라. 아니 파이 포스터가 있어.
福さ ん、どこか安い旅行会社を知らないか。
そりゃあ、ドブ板にはありますけど。
ドブ板か。
なんでですか？
香港に行こうと思う。
난데 데스까?
香港？
ああ、蘭亭は香港に行ったようだ。
そ、そんな、稲さんには、なんて。
うん、説得する。
一人じゃ無理っすよ。俺も一緒に。
흑우상.
稲さん、ちょっと。
はい、何でご ざい ましょう。
근데 자꾸 뭔 소리지?
突然だけど、俺、旅に出ようと思う。
旅ですか？
돈 좀 줘.
あ
<laughs> 돈 좀 주세요.
心の慰めに、と。
제발요.
あ。あ、ああ。
行くあてはあるのですか？
香港。
홍콩.
香港？
クさん。先生を殺した男がそこにいるらしいんです。稲さん、どうかりょうさんに旅費を出してやってください。
아니 그렇게 말하면 당연히 안 주지 이 새끼야.
バカ。
なんということですか、りょうさん。
ああ、いや。
흑우상.
ダメです。そのような無謀な真似を葉月家の跡継ぎに。
아, 흑우상.
そこをなんとか、稲さん。
聞けません。
稲さん。
聞く耳を持ちません。
아, 이런 흑우상.
あ、あれ？
福さん。
あの、俺、まずかったっすか？
あんな言い方 はないだろ
미친놈 아니야 이거. 엎드려.
え、あ、そうですね。
넌 안 되겠어. 너 안 되겠어.
う。自 分で何 とかするしか ないか。
내가 요즘에 운동을 열심히 해가지고 지금 어? 아주 분노 어 이런. 자, 일단 먼저 여행사에 가가지고 비용 먼저 한번 봅시다. 네. 자, 저 아지아 여행사. 왠지 이름부터 왠지 그 뭐랄까 더 독박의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가보자. 어어어어어.
いらっしゃい。
あの
ちょっと待ってよ。
이라샤이.
ここ読んじゃうから。
すいません。
もう、待ってって言ってるでしょ。
香港に行きたいんです。
そこにパンフレットがあるわよ。それ見て決めて。
홍콩. 홍콩. 자, 홍콩, 홍콩.
じゅうなな まんか。
십칠만 엔?
他には？
もう、めんどくさいわね。
백칠십만 엔? 저 안, 미나, 밀항도 됐, 괜찮아요.
あの、安いプ ランで。
아니면
じゃあ、これ。これ以上安いのはないわよ。
만 오천팔백 엔.
じゅうごまんは っせんえ
아니 아니. 어, 십오만 팔천 원, 팔천 엔.
ん。も っと安いのは？
もうないわよ。
そうですか。
ちょっと、せっかく出したのよ。このパンフレット持って帰りなさいよ。
아니 세상에 이걸 또 알바를 해서 벌어야 되나 설마. 정답! 일 것 같다 왠지 이 게임이면. 이 게임에 정말 쓸데없는 디테일이면.
帰 って福さん に相談してみるか。
다른 여행사도 한번 가봐야 되나? <laughs> 이 흑구 형이 흑, 흑구 형이 그거네. 흑우를, 흑우를, 흑, 흑우 형이 아니라 흑우를 만드는, 만들어주는 형이네. 주인공을. 주인공을 흑우로 만들어주는 형이야. 다른 여행사도 한번 가보자. 다른 여행사도 있었어 분명. 흑우형. 세계 여행사. 여기라면 이탈리아가 이, 이십일만 삼천 엔이네.
あ、いらっしゃいませ。
あの、
대만
ご旅行ですか？
ええ、香港 に。
십만 엔.
香港ですか。まあどうぞおかけください。学生さんですか。
ええ。
어디 패키지로 안 되냐?
では、 学割が効きます ので、にじゅうにまんからになります。
학생 할인도 있어?
そんなにもっと安いのは、片道だけでも。
片道だけというのは扱っておりません。チケットだけでしたらじゅうきゅうまんはっせんえんになりますが。
そうですか。
그렇게 비쌌나?
また来ます。
では、こちらのパンフレットをお持ちいただいて、ご検討ください。お待ちしております。
저거 안 되면 홍콩
じゃあまた。
またおいでください。
가는 그걸 약간 그거라도 해야겠다.
家で福さんに 相談し てみるか。
밀항이라도 해야지 뭐 하다못해. 그거 아니면 뭐 방법도 없어. 뭐 안 되면 진짜 컨테이너 타고 가야지 뭐. 누가 뭘 가, 가나? 왜 자꾸 뭐, 뭐 가는 소리가 들려? 고전이라 볼륨이 작은 게 아니라 게임 자체가 볼륨이 작은 거죠. 네.
香港ツアー、結構高いっすね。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요즘에는 저가항공이 많아가지고 저 정도는 아닐 텐데.
りょうさん。
なんだよそれ。
俺の貯金です。りょうさんに使って もらおうと思って。
진짜 야 후쿠상 나이 스물다섯 먹었다면서 돼지 저금통에 저금 모으면
福さん。
俺、何かの役に立ちたくて、せめてこれくらい。
어떡합니까? 통장을 내놔야지.
遠慮はいりません。
아니 대체
割ってください。
いいのか。
그냥 갖고 있어. 왠지 왠지 저 저금통 저금통이 더 비쌀 것 같아.
結構あるはずなんですが。えーっと、ひ、ふ、み、よ。と、と、これと。えー、さんまんきゅうせんろっぴゃくさ んじゅうよえん。
어, 그래도 꽤 된다.
まだ足りないな。
삼십구만 원이면.
そうっすね。
그래도 꽤 되네.
そうだ、花屋の相田 さんっすよ。
팔만 엔.
花屋の間？原崎のとこか。
そうっすよ。よく海外に行ってる人なら何か知ってるんじゃないっすか？
そうか。よし、行ってくる。
はい。
아, 팔만 엔이라. 처음 시작할 때 만엔, 만엔 있었나요? 진짜. 괜히 이것저것 한다고. 한번 노조미한테 한번 물어보자. 노조미 꽃집 여기지.
原崎。
葉月くん、何かしら。
노조미야, 돈 좀 있냐?
原崎って、カナダに行くときはいつも飛行機なのか？
<laughs>
ええ、いつもそうだけど、どうかしたの？
海外に安く行く方法を探してるんだ。
葉月くんが行くの？
ああ。予算はななまんぐらいなんだ。
ななまん円か。で、行き先は？
香港に行くつもりだ。
香港。旅行よね。難しいんじゃないかしら。
チケットだけでもいいんだ。
だったら、船便はどうかしら。
배.
船便か。
おばあちゃんとカナダに行くときは船なの。
아니 너 혼자 갈 땐 비행기 타고 할머니 뭘
そうな の。
ええ、飛行機嫌いだから。
모시고 가실 땐 비 타, 배 탄다고?
あ、これ内緒ね。
아니구나. 어. 원래대로 하면 욕 먹을 텐데 비행기 싫어한다면.
あ あ。
船なら、格安のチケットもあるんじゃないかし ら。
어, 배 얼마나 힘든데.
わかった。ありがとう。
배가 더 훨씬 힘들 텐데 비행기보다. 자, 아시아 여행사로 가서 다시. 아, 뭐 혹시, 아 그래 혹시 뭐 크루즈 같은 걸 수도 있어 있기는. 음, 그래 뭐 그럴 수도 있네요.
いらっしゃい。
이라샤이.
あのー、すいません。
何よ。
こちらで香港行きの船便を扱っていますか？
船便あるけど。
いくらですか？
船便、船便。あった、これよ。
육만 구천 엔.
これだ。一番早い便を。
早い便？だったら前金もらわないと手配できないわよ。
わかりました。
왠지 느낌이, 느낌만 봐서는 그건데. 먹튀의 각인데. 뭐지 저 눈빛.
どうも。
あの
なに？手続きしとくわよ。
チケットは
さん、よじかんしたら取りに来て。
わかりました。じゃあさん、よじかんごに。
아니, 야. 현물 표를 받고 가야지. 느낌 쎄한데. 네 시간 후. 네 시간을 뭘 하며 보낼까? 먹이 뭐야? 빠친코지. 아, 제발. 제발. 걸린 것 같아. 오, 역시.
いらっしゃい。
葉月ですが、チケットを取りに来たんですけど。
え？聞いていないな。
역시 좀 비싸도 이 여행세, 세계 여행사에 냈어야 됐어.
香港行きのチケット代、もう 払ったんだ。
誰に？
女の人に。
女？知らねえな。
なんだと？
쳐웃는 거 봐라 이 새끼들.
お前らグルなのか？
変な言いがかりつけてんのはお前の方だろ。どこで覚えたんだ、そういうこと。
おい兄ちゃん、あんまり調子こくんじゃねえぜ。
어딜?
いい加減にしろ。もう金は払ってあるんだ。
え、わかりました。ご用意させていただきます。
約束を破ったらどうなるか。
아니야, 지금 연락을 줘. 제발. 내일까지 어떻게 기다려 이 새끼야. 지금 그냥 환불을 해주든가 취업해버리라니까 이 새끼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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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야, 너 이거 지금 안 된다. 이거, 이거 백 퍼센트 얘들 또 튄다. 아예 건물, 건물이 사라져 있을 거야. <laughs> 들어가면 건물이 사라져 있을 거라고. 그렇게 착해 애가. 착한 건지 멍청한 건지. 봐봐, 벌써 날랐잖아. <laughs> 이제 여기 있는 것들 이제 지금, 지금은 애들만 날랐지만 이제 내일 아침 일찍 딱 찾으러 가면은 아마 내가 보기에는 어? 이거 여기 이거 이거 싹 다 이거 싹 그 책상이랑 소파랑 막 어? 싹 사, 싹 사라진다. 심지어, 심지어 간판도 떼갈 수도 있어. 고물상에 팔아먹는다고. 아, 제발.
제발. 할 거, 할 짓도 할 시간 뭐 그것도 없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原崎。
葉月くん、あんまり無理しないで。
わかった。
아, 이, 이네씨 어떻게 나 사기당한 것 같아요. 경찰에 전화하자. 그래, 이거 보면은 신고하자 일단. 경찰서 일일공. 오케이. 일 아니야 아니야. 일 공.
今さら警察を頼っても仕方がない。
아니 쟤 뭘 해요. <laughs> 뭘 경찰에 대응 이럴수록 대응해야지. 아, 에,
はい、こちらいちまるよん情報センターです。
あ、あの、あ、あの、失礼しました。
もしもし？
아, 아. 어, 이거 후쿠. 후쿠상, 후쿠상. 후쿠상 타이밍 지린다. 왜 내가 나가려고 할 때 그렇게 들어오니. 후쿠상. 후쿠상 뭐예요?
あ、りょうさん。
福さん。
今日原崎さんが花を届けに来てましたよ。
原崎が花を？
ええ、頼みました？
いや、花はどこに？
仏間に生けてありますよ。
そうか。
응? 이 꽃인가. 내가 흑구, 흑우형을 흑우라고 놀릴 때가 아니었어.
そのお花、原崎さんが持ってきてくださったんですよ。
原崎が。
旦那様がお好きだった花を覚えててくださって。
そう。
お優しいお嬢さんですね。
제발 홍콩 좀 가게 해주세요. 우리 집 그 정도로 가난하지 않잖아요. 이네씨. 어? 솔직히 이네씨 고용인이지 그거 아니잖아. 우리 할머니도 아니고 피가 이어진 사람도 아닌데 아버지 재산 꿀꺽 꿀꺽 꿀깍 꿀깍 꿀꺽 하려고? 어? 말, 야, 우리 한번 진지하게 얘기해보자. 이네씨. 이네씨. 이네씨.
稲さん。
りょうさん、とやかく申しませんが、ご無理をなさらぬように。
わかった。それじゃあ、稲さん。
はい。
하이. 아. 아니 뭔가 따로 할 게 많으면 모르겠는데 기껏 할 수 있는 게 그거 우라실 게임이랑 엔피씨들한테 말 거는 거랑 아니면 진짜 빠치코밖에 없는 게임에 어, 아, 자자. 제발 자게 해줘. 제발 나 자고 싶어. 어, 뭐야? 누구야 너? 잠의 소중함을 알게 해주는 게임이 아닌가. 잠은 소중하니까요. 정작 이 게임에서 제일 웃기는 게 얘가 일 편에서는 아예 안 나온 다음에 <laughs> 표지에 쟤가 있는데 <laughs> 저런 거 말고는 안 나온다며.